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승패는 결국 어느 팀이 기본.
쳤습니다. 수비 중전 안타입니다. 수비수가 빠르게 유격수 잡아서 1루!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쳤습니다. 수비수가 중견수 2루 2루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우전 안타. 수비의 중계 플레이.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
삼진. 타자 삼진은
빅보이 이대호 선수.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장효조 선수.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수비수 공을 컷 2루수 3루. 모범 FA 최형우 선수가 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이병규 선수 이번 타
쳤습니다. 수비수가 유격수 홈 선택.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
쳤습니다. 높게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공을 잡아냅니다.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쳤습니다. 수비 1, 1루 아웃입니다. 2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수비 참 좋네요. 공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 공을
스트라이크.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1루 1루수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가 1루수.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중전 2루 2루 쳤습니다. 2루 2 아웃입니다. 아웃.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쳤습니다. 1루수 1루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2루 2 아웃입니다. 아웃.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수 수비 참 좋네요. 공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저타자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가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쳤습니다. 수비수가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수비의 중계표 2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마운드에 오현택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수 슈퍼캐 외야에서 중계표 유격수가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
쳤습니다. 1루 쪽으로 흐릅니다. 2루 2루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
쳤습니다. 수비수 뜬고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쳤습니다. 수비 안타네요. 홈승부 홈으로 홈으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중계 플레이. 유격수 잡았습니다. 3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1루 1 아웃됩니다. 공수 교대되네요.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1루수 아웃됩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OX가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
삼진, 삼진, 삼진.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수비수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오늘 스윙하는 거 보니 컨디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천에 외야에서 중계 플레이. 유격수 빠르게 3루로 3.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잡지 못 2루 2루. 투아웃의 주자는 1루. 투수 쳤습니다. 수비가 공수 교대되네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 1루수 수비 참 좋네요. 오늘 3타수 1안타.
감이 제대로 올라왔.
때렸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감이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투수 꽤 괜찮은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가 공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배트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안타 안타 2루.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홈런
쳤습니다. 수비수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쳤습니다. 공은 좌익수 쪽으로 날아 수비가 공 경기가 점점 흥미로워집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잘 맞은 공 5X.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방망이가 무딘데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높게 떠 수비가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역시.